아, 이번 시간에는 차바이오텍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중간에 이제 궁금하시거나 이런 질문들 있으시면은 충분히 질문을 아, 또 올려주시면은 제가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께 아, 또 조사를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차바이오텍의 미션은 노화 연관 질환과 난치성 희귀질환을 정복하기 위해 세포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하여 상업화한다. 이거를 거꾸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미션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아, 이게 트렌드에 맞느냐 하는 거죠. 세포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해서 노화 연관 질환과 난치성 희귀질환을 정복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진 회사입니다. 아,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나아갈 방향 중에 가장 큰 좋은 미션을 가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어떻게 구현이 될지는 그 다음 일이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임상개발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 뒤에 설명이 드리겠지만, 그래서 지금부터는 반드시 봐야 하는 그런 아, 분야다라는 점을 일단 그거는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알앤디 하고 있는 그 플랫폼들을 보면 먼저 면역세포, 엔케이세포 치료제도 개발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성체줄기세포, 성체줄기세포는 태반하고 탯줄을 아, 이용한 그런 성체줄기세포, 이게 다 다릅니다. 그 다음에 태아줄기세포, 태반, 태아, 아, 그러니까 엄마가 아니라 그 태아의 줄기세포를 이용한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 그 다음에 배아줄기세포. 이 배아줄기세포는 우리가 연구개발이 활발히 되, 되다가 황우석 박사 아, 이후에 이제 연구개발이 상당히 이제 침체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이 회사는 그런 명맥을 좀 이어가고 있는 그런 회사 중에 하나다라는 점이죠. 이런 다양한 세포 관련한 치료제들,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유전자 조작을 하는 그런 유전자 세포 치료제에 집중할 수 있, 있고 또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갖추고 있다는 거는 학교와 병원 이런 걸 전체 또 상업화할 수 있는 기업들, 이런 것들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를 상업화하는 기업들한테 뿌려줍니다. 그러면 거기서 나온 자금들을 가지고 다시 아, 연구 개발할 수 있도록 다시 또 아, 재투자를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이 회사는 일곱 개 국에 걸쳐서 팔십육 개의 임상 전진기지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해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회사는 더더군다나 없고, 여러분들한테 늘 강조하지만 국내로는 도저히 그 확장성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진출이 가장 중요한데, 이 회사는 임상과 관련한 그런 해외 거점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갖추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러한 해외 거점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임상과 관련해서 빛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고요. 거기서 나오는 그런 데이터들, 아, 임상 데이터들이 또 나중에는 엄청난 가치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바이오텍이라는 회사는 차바이오 그룹의 가장 중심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상장회사 두 개 회사를 거느리고 있고요. 일곱 개의 자, 아, 비상장 자회사도 출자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씨엠지 제약이라든가 차백신 연구소에 지분이 아, 출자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 아, 뒤에 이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차 헬스케어라는 또 자회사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티카 홀딩스라는 이 두 개 회사를 조금 이따가 집중적으로 어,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들 사업이 얼마나 성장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차바이오텍의 valuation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점. 재무 상황을 잠시 살펴보면 어, 이천십칠 년 이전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는 거의 영업이익이 아, 이제 적자가 났다, 흑자가 났다, 이제 계속 아, 반복되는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 매출액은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상반기에도 거의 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거는 기술 수출이 이루어짐에 따라서 올 상반기 아, 영업이익까지도 백삼십오억 플러스를 내고 있다라는 점도 한 가지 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장을 위해서 상당히 크게 투자를 하는데 이 투자도 아, 펀드를 구성을 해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회사에 그렇게 큰 부담은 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 실적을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아까 기술 수출을 이루어, 이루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 중에 임상 이상을 지금 진행 중에 있었던 그런 물질을 일본 아스텔라스에 기술 수출을 했습니다. 이 물질은 배아줄기세포를 활용한 그런 치료제 후보 물질이고요. 전체 그 금액은 삼천이백만 달러, 이 중에서 천오백만 달러를 선급금으로 받았고 이게 이제 실적으로 잡히면서 어, 흑자 전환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기타, 아, 다양한 사업들이 있습니다. 제대혈이라든가 바이오 insurance, 그 다음에 국내 세포 유전자 치료제 위탁 생산을 해주거나 아니면 유전체 검사, 컨설팅, 이런 모든 아, 부문들이 조금 조금씩 다 성장을 했습니다. 올해 상반기와 같은 흐름이라 그러면 충분히 일조 원의 매출도 달성 가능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아, 회사 내부에 가지고 있는 세포치료제, 그러니까 면역세포치료제, 줄기세포치료제와 관련한 파이프라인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까 줄기세포치료제 중에서도 배아줄기세포치료제는 일단 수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거는 논외를 하고요. 두 가지 파이프라인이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자가 엔케이세포 치료제입니다. 엔케이세포 치료는 선천성 면역세포 치료제죠. 엔케이세포 치료제로 고형암, 즉 교모세포종을 치료하는 임상 지금 이상을 이제 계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코드스템, 제대혈 줄기세포를 가지고 퇴행성 디스크 치료제, 이것도 임상 이상을 현재 이제 진행 중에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가장 각광받고 있고 조금 더 우리가 깊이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런 파이프라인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파이프라인 개발 현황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최근에 그 연구개발하는 그 대표가 새롭게 이제 들어오셔서 각자 대표로 부임을 하셨는데, 이십 년간 글로벌 제약사에서 항암제 개발을 한 경험이 있는 그런 임상개발 전문가입니다. 올해 오월 달에 글로벌 임상을 위한 그런 실무진에 대한 인사도 단행이 됐다라는 점은 회사가 조직적으로도 좀 많이 임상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하겠다라는 의지를 표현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파이프라인 개발 현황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염증을 완화하고 추간판을 재생, 재생해서 만성 요통 치료제로 개발하고 있는 그 코드스템 디디에 대해서는 연내 임상 일, 이 에이상 최종 결과를 발표한다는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재 임상 이, 이상을 이제 진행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임상 이 에이상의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한 그런 발표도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된다라는 점이고요. 자가 엔케이세포 치료제 씨비티 백일에 대해서는 이 엔케이세포 치료제를 환자로부터 추출해서 증식한 다음 다시 환자에게 주입을 해서 교모세포종을 치료하는 그런 기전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현재 임상 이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씨비티 백일, 그러니까 엔케이세포 치료제는 이천이십 년 구월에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조기 신약 승인 가능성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임상 이상 진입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까지는 프로토콜을 아, 이제 공개를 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임상 일상이 끝났기 때문에 아, 안전성과 내약성은 아, 일단 확인을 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임상 이상 진입한 다음에 글로벌 파트너사에 대한 라이센스 아웃 혹은 공동 임상 진행 가능성도 지금 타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세포치료제는 가장 중요한 게 상업 개발을 하더라도 얼마나 효율적으로 배양을 할 수 있느냐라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배양 기술이 아, 실험실 단위가 아니라 상업화 단계까지 충분히 이익을 낼 수 있는 규모로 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표준화된 수준으로 어, 개발을 해낼 수 있느냐 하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차바이오텍에서는 세포의 증식이라든가 또, 어, 활성도를 향상시킨 치료제를 현재, 어, 개발을 완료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나중에 이제 임상이 어, 개발이 완료되면은 미국에 있는 자회사 마티카와 협업을 해서 상업화를 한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이제 뉴스 플로우를 보면은 이 씨비티 일공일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발성 교모세포종을 아, 대상으로 해서 임상 이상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간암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라는 연구자 주도 임상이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물에 대한 기대감이 최근에 더 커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 다음으로는 코드스템 디디입니다. 동종 줄기세포 치료제죠. 탯줄유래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로 어, 퇴행성 디스크를 요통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현재 이제 국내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탯줄에서도 이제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골수에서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아, 줄기세포 치료제를 연구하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를 탯줄이나 아니면 골수에서 빼서 하고 있는데요. 아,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에 이렇게 집중하고 있냐면은 면역 거부 반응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의 투여를 했어도 아, 우려할 안전성 문제를 많이 희석시킬 수 있다라는 점 때문에 개발을 많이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달에 임상 이 에이상 삼십 명에 대한 투여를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년간의 추적 관찰 기간을 끝내고 올해 사월 달에 우리나라 식약처에 임상시험 최종 보고서를 제출을 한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 임상 결과를 발표하고 그리고 후속 임상에 대한 그런 계획을 또 제출하는 과정이 지금 남아 있고요. 그리고 현재 글로벌 업체하고 공동 개발과 아니면 파트너십 체결을 위한 논의를 진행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아, 이제 곧 임상 이 에이상 결과가 발표될 텐데 그 임상 이 에이상 결과, 중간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논의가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만성요통 글로벌 시장은 어, 대단히 큽니다. 아, 그래서 아, globally 보면 한 이십육조 원 시장을 형성하고 있고, 국내에만 환자가 이백만 명, 매년 이십만 명의 환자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시장 자체는 뭐 대단히 크고, 현재는 대증요법이 아, 대부분이고, 그래서 증상이 완화되지 않아서 수술이 필요한 환자에게 새로운 치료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업화를 하기 위해서는 세포치료제를 생산하는 기술이 대단히 주-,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이 회사는 쓰리디 대량 배양 기술을 어, 이용을 해서 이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를 현재 개발을 하고 있고요. 작은 양으로 많은 양, 아, 용량의 그런 dose를 아, 생산해 낼 수 있는 생산 효율성 높은 어, 생성 기반 기술을 가지고 있다. 이 회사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치료제들을 많이 생산해 놓았다 한다 하더라도 적시에 환자에게 투여를 하기 위해서는 냉동 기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냉동시켜 놨다가 바로 해동시켜서 환자에게 주입을 해야 되는데요. 이 기술이 대단히 어려운 거죠. 근데 이 회사는 유리화 난자 동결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난자라는 것은 다른 세포보다 훨씬 더 덩치가 크고요. 그에 따라서 그 안에는 다른 세포에 비해서 훨씬 더 물이 많이 들어있는 거죠. 중요한 것은 세포를 동결하기 위해서는 이 물 처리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물을 관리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한데요. 급속 냉동시키는 기술을 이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이 급속 냉동 처리를 하게 되면은 바로 냉동을 해놨다가 해동을 시켜서 환자에게 투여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줄기세포 치료제라든가 뭐, 어, 면역세포 치료제에 대해서 나중에도 설명을 드릴 때도 그 기술이 환자에게 약효가 있느냐도 중요하지만 그 회사가 이거를 아주 효율적으로 아주 똑같은 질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느냐도 상당히 집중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다음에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배아줄기 세포입니다. 이것은 아스텔라스의 이제 기술 수출이 되었기 때문에 간략하게 그런 기술 수출이 되었고, 아, 이제 연구 개발은 아스텔라스가 가져가서 어, 연구 개발을 한다라는 점이죠. 이 아스텔라스는 일본 회사인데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대부터 물질들을 가져와서 실패도 하고 조금의 성공도 하면서, 아, 끈기 있게 파이프라인들을 사들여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도, 아, 이 배아줄기세포 치료제로, 아, 망막 색소, 색소상피세포를 투여하는 그런, 아, 기전의 치료제도 파이프라인으로 갖고 있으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세포 치료제를 가지고 가서 어떤 식으로 이제 연구를 개발을 하겠다라는 연구 계획은 아직까지 발표를 하지 않았는데요. 아, 향후에도 상당히 끈기 있게 연구 개발을 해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